네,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법률자문위원장입니다. 아, 오늘 보도에서 보셨다시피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과 관련해서 당선 무효형의 기준을 벌금 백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상향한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 자체로도 놀라운 일입니다. 또한 개인 비리로 인한, 개인 잘못으로 인한 어, 이심 재판에 있어서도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해서 어, 민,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나서는 것을 넘어서서 자금까지 지원한 것은 어, 정말 전례를 보기 힘들고 어, 굉장히 비민주적이고 또 국민의 혈세를 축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고 추진해왔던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에서 어, 단체임에도 불구하고 어, 문자로서 이것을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문자로서 교통비를 지원한다는 것을 공개한 바가 있는데 어, 저희는 국민의힘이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어떤 기준으로 얼마의 액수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지원했는지는 현재 밝힐 방법이 없어서 일단 중앙선관위에 유권 해석을 요청하고 어, 저희 내부 검토 결과 불법이 명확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그 불법적인 내용에 대해서 어, 유권 해석 결과 불법이라고 판단된다면 당연히 중간, 중앙선관위의 업무 특성상 직권조사에 착수할 사안이라고 판단됩니다. 네, 나머지는 질문 받겠습니다.
더민주혁신회는 외곽 조직이거든요.
네.
외곽 조직에서 그 집회 참석자한테 이렇게 교통비를 주는 것 자체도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말씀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 정치자금법상에는요, 법인 단체뿐만 아니라 법인 단체와 관련된 자금도 지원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재력 있는 법인이나 단체가 정치적인 자유나 집회에 관여하는 것을 막기 위한 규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엄격하게 해석해야 되고, 어떤 집회도 어, 관례적으로도 교통비를 지원해 온 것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 당 행사라고 하더라도 내부 행사의 경우 교육 목적이 아닌 경우에는 어, 여비를 지원할 수 없도록 엄격하게 되어 있습니다.
질문 하나 있는데요.
네.
지금 선관위의 유권 해석을 요청한 상태입니까? 내일 한다는 겁니까?
어, 일단은 제가 그 더민주정국혁신회의에서는 전에 이 이슈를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미 선관위에 요청을 했고요. 어, 지금 이재명 대표 변호비를 지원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어, 현재 그 제가 오늘 파악이 정확히 돼서 아직 지원한다라고 안 하고 지금 검토한다는 보도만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내일 예, 접수를 추가로 할 예정입니다.
교통비 부분만 내일.
어, 이, 오늘은 교통비 부분은 오늘 했고, 변호비는 예, 미리 이제 실제로 변호비를 지원한다는 결정이 있기 전이라도 이게 가정, 유권 해석은 가정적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했고 변호비는 네.
만약 지원한다면 이게 문제가 있는 것인지 유권 해석을 먼저 요청해 놓고, 만약에 민주당에서도 법조인들이 계실 테니까 거기서 검토해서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위법이 명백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무리 어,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한 뭐 충성 경쟁이 벌어지더라도 현행법의 범위 내에서 어, 합법의 영역에 들어올 수 있도록 제가 계속 철저히 감시하겠습니다.
위원장님, 그 당원 게시판 의혹을 올린 사람들에 대해서 시정 조치가 이뤄지지 않으면 고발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아직 명단이 추려지지 않아서 고발 안 하신 것인지.
어, 저는 이미 공지를 한 바와 같이 법적 조치를 준비 중이고요. 법적 조치는 당사자에게 굉장히 불이익한 조치이기 때문에 조치하기 전에 예고편을 하거나 뭐 미리 설명을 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래서 미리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치하게 되면 공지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시정을 여전히 안 하고 있는데 조금 지연되는 이유가
지연은 아니고요. 어쨌든 어, 이거 법적 조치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한테 불이익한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검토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 면이 있고, 지금 저는 이재명 대표 선고 이후에 민주당이 조직적인 사법방해 행위뿐만 아니라 방탄 행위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의 이런 음, 문제를 철저히 감독해야 되는 법률자문위원장으로서 어, 저는 이슈를 분산할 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정도 하실까요? 네. 아, 네.
근데 그 이재명 대표 지지단체가 일 심 법원에 그 온라인 서명 무죄 탄원서 백만여 건을 제출했다고 하는데 그 서명 절차에 인증 없이 중복 기재나 허위 내용을 기재, 그 기재해도 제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이에 대한 입장 혹시 있으신 건가요?
네. 일단 법원에 제출하는 서류에 뭔가 그 탄원에 참여한 사람들이 부풀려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도 깊이 우려를 합니다. 다만 그 부분의 본질은 이 백만 명을 넘겨서 어, 탄원서를 내므로써 어떤 정치 세력의 숫자를 과시하는 행위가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 사법부에 대한 부당한 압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부풀려진 것과 별도로 그 부분은 좀 신중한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위증교사 재판 관련해서 생중계 불허됐는데 좀 이 결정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네, 어, 공직선거법에 이어서 위증교사 부분도 재판부에 고심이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판부 결정을 존중하고요. 저희가 존중하는 것처럼 월요일 재판이 선고되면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도 어, 승복하고 또 뭐 이심, 삼심 어, 본인의 법적 권리를 누리는 것까지는 저희가 뭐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사법부에 대한 부당한 공격 없이 일 심 재판부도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 위원장님 혹시 그 재판지연 티에프 진행 상황은 좀 어떻게 되는지?
네. 네, 재판지연 티에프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현재 일 심에서 어, 육 개월에 끝내야 되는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 이 년 이 개월이나 걸린 것에 대해서 저도 어, 법조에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대략 보니까 재판기일을 계속해서 변경해 왔던 것들이 좀 재판 지연의 원인이 됐다라고 판단하는데요. 그게 정당한 재판기일 변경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다 좀 정밀하게 분석해서 기존의 변호인들이 어떤 방법으로 재판을 지연해 왔는지를 국민들께 실상을 알리고 수-, 수법을 파악하고자 하고요. 이심 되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각 재판 기일에 한 기일도 빠짐없이 저희가 모니터링을 할 것입니다. 재판을 지연할 수 있는 수단은 그때 저희가 공지한 바와 같이 몇 가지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들과 함께 저희가 감시한다면, 어, 제때 육삼삼 원칙이 반드시 지켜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대법원장께서도 육삼삼 원칙에 대해, 어, 훈시 규정이 아닌 의무 규정이라고 판단하신 만큼 재판부의 판단은, 어, 재판 진행은 독립해서 진행되어야 하겠지만 전체적인 그 법을 지키는 그 기준에 대해서는, 어, 이심 재판부도 존중해 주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